내가 은갈치라면 좋겠어. 내 모습 너를 위해 반짝이면 yeah, 난 너를 위해 생선이 되면 oh, oh, yeah. 좋겠어. 네, 오늘 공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사진기나 핸드폰을 꺼내서 저희를 찍어주세요. 지금 찍으신 사진은요, 각종 에스엔에스나 블로그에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네, 여러분, 여러분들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순간이 있으신가요? 어쩌면 오늘이 미래에서 돌아온 그날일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이 썸데이 바를 나가는 순간부터 다가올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 당당히 맞서시길 바랍니다. 뭐든 저질러야 기적은 일어나니까요. 순간이 모여 처음이 된 그 어느 날, 지금까지 뮤지컬 썸데이였습니다.
스물이 되면 대학에 가면 스물이 되면 어른이 되면 스물이 되면 대학에 가면 스물이 되면 어른이 되면 스물이 되면
내가 잠이 든 걸까, 초대받은 걸까. 기회는 어느 날 갑자기 온다지만 팔레트의 물감처럼 기다리기만 했어. 나를 그려낼 무대가 열리다면 받아들일게. 감사합니다.
어두웠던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처럼 아름답던 그대여, 두려워 말고서 여기 말해줘요. 감사합니다.
첫눈이 내릴 때도 새가 뜰 때도 그날을 집에 있는 겁니다.
감사합니다.
네가 힘들고 지칠 때 너를 위로 밀어준 내가 항상 존재하고 있을 기억해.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. 너로 인해 할 말을 얻었고 오해를 얻고 사랑을 배웠어. 감사합니다.
지금을 기억할게. 순간이 모여 처음이 된 그때 그 어느 날 지금을 기억할게. 순간이 모여 처음이 된 그 어느 날 처음이 된 그 어느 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또 만나요. 잘 가세요.